실화, 가장, 주작, 뇌피셜, 기타, 우리 주변 인간들 이야기. 안녕하세요, 우주인입니다. 간만에 영상 하나 올렸다가 이제 새해 첫날부터 이제 욕이나 먹고 어, 출발이 좋습니다. 아, 영상에 대한 해명을 한마디 한다고 하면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다. 뭐 어느 정도 악플이 달릴 거라고 생각은 했었지만 뭐 무플보다는 행복하네요. 알고리즘이 살아있음을 느끼기도 하고, 원래는 제가 이제 나는 솔로 유튜버를 했었는데 이제 슬슬 어, 나는 솔로 유튜버도 시작해볼까 해요. 당시 할 때만 해도 이제 나솔 유튜버가 많지 않았단 말이야. 다섯 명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나름 이제 조회수도 쏠쏠하고 나름 유명세를 탔다고 생각을 하는데 무슨 이제 뭐 저작권 사진 뭐 이런 거 걸려가지고, 아니 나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제 영상 같은 거 그런 건 쓰지도 않았는데 도중도중에 이제 캡처 사진 몇 개 넣은 게 전부였는데, 아 물론 뭐 이것도 저작권이라고 걸고 넘어지면은 걸리는 것 또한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봐줄 줄 알았지. 뭐 공정이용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거 찾아보니까 있어서 내가 한 건 공정이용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어쨌든 저작권 때문에 한 방에 채널이 날아가고, 아 이제 뭘 해야 되나 방황을 했다가 유튜브 안 해야지 하면서도 이제 포기하기는 좀 그랬던 이유가, 그래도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이 몇천 원 정도 됐단 말이에요. 그 원래 한참 나는 솔로 유튜브 할 때는 몇십만 원 혹은 뭐 백만 원 가까이 돈이 들어올 때도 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한 달에 이제 오천 원, 육천 원, 뭐 이것도 곧 끊길 그럴 판국이라서 간만에 이제 영상을 올려봤어요. 어, 재밌네요. 욕을 이렇게까지 먹을 줄은 몰랐어. 어쨌든 나는 솔로도 뭐 다음 기수부터는 보면서 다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나는 솔로는 다음에 하고, 오늘은 이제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보통 엠비티아이를 보니까 T들이 욕을 많이 먹고 있던데 F들이 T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들을 상당히 많이 해요. 근데 웃긴 게 T들은 F에 대해서 그 어떤 뭐 반감이라든지 뭐 나쁜 생각을 한다거나 쟤 왜 저러냐 뭐 이런 생각조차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종종 이제 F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T를 공격하는 거를 많이 봤어요. 이제 공감 능력이 없냐, 이게 가장 큰 포인트 같은데, 근데 그 공감 능력이 없냐 말을 분석을 해보면 그냥 반대로 생각을 하면 T 성향이 강한 사람을 본인이 공감을 해주면 되지 않나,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냥 상대방한테 공감을 해달라고 하지 말고 본인이 T 성향을 가진 사람을 공감을 하고 끝내면 되지.
뭘 자꾸 공감을 바래요. 내가 공감을 해주고 말면 되잖아. 그러니까 우주인이 줄곧 지켜봤을 때는 F 성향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마음이 넓고 대인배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고, F 성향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이제 속이 좁고 소인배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이 넓은 F들 같은 경우는 T들에게 공감을 바라질 않아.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가고 이제 본인이 이해를 하고 넘어가지. 너 T야? 공감 못해? 뭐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속 좁은 F 뭐 소심쟁이들, 예전 그 혈액형으로 치면 이제 B형 뭐 이런 사람들이 와서 꽁하게 있다가 혼자서 이제 삐치고, 아 물론 우주인은 혈액형을 믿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믿지 않았고 현재에도 믿지 않아요. 단지 그 시대적인 트렌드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해봤을 뿐 혈액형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어쨌든 뭐 소심쟁이 F들, 뭐 속 좁은 F들이 T들에게 뭐라고 하지? 내가 저번에 너한테 밥 한 끼 샀는데 너는 왜 나한테 밥 안 사주니? 야, 커피도 한 잔 안 사? 막 이런 생각이랑 비슷한 거란 말인데, 이게 T의 관점에서 보면 야, 내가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야, 내가 좋아하는 걸 사준 것도 아니고, 난 그때 나가기 귀찮아서 집에 있고 싶었는데 계속 네가 나오라고 해서 어 네가 말하는 그 재미 대가리도 없는 그런 이야기 들어가면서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뭐든지 보면 이제 give and take라고 하는데 단지 그걸 돈으로는 계산하기 힘들단 말이야. 그게 T 성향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사준 건 사준 거고 빌려준 건 빌려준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오만 원치 밥을 사고 오천 원을 빌려줬다고 하면 오만 원치는 밥을 산 거니까 받을 생각이 없고 오천 원은 내가 빌려준 거니까 돌려받는다. 그러니까 보통 또 그렇잖아. 누가 나한테 십만 원치 사주고 그리고 만 원을 빌렸어. 일반적으로 십만 원치나 사줬으니까 만 원은 그냥 줄 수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T 성향을 가진 사람은 사준 건 사준 거고 또 빌려준 건 빌려준 거란 말이야. 정없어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이런 게 깔끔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런 맥락 자체를 보면 다 비슷하단 말이에요. 이제 F들이 자꾸 내가 너한테 공감을 해줬으니까 너도 나한테 어서 빨리 공감을 해줘. 내가 밥 한 끼 사줬으니까 너도 빨리 나한테 밥 한 끼 사줘. 뭐 이런 거랑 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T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피곤한 거지. 대다수의 T들이 공감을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T들 같은 경우는 지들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다 공감을 해주더라고. 되게 매정할 것 같은 그런 남자 T 같은 경우도 뭐 장원영이나 뭐 채원이 뭐 이런 애들 같은 경우 오빠 내 말이 맞죠? 뭐 이러는데 거기 팩폭 때리는 그런 사람이 있냐? 없어. 그냥 아니라고 해도 다 맞다고 해주지. 공감을 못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공감을 안 하는 거야. 왜? 해줄 필요가 없으니까. 공감 그거 해줘서 나한테 남는 게 뭔데? 이런 마인드란 말이야. 그러니까 F 성향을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남들한테 공감을 바라지 말고 그냥 본인이 공감을 해줘. 그리고 절대 공감을 받으려고 하지 마. 공감을 해주면 고마운 거고 안 해주면 그뿐인 거지.
공감을 안 해준다고 해서 이제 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몰고 가고 뭐 그런 짓을 하지 말자는 거지. 그냥 뭐 F들이 대놓고 하는 뭐 인신공격이나 비매너적인 말 그런 게 아니고서는 그냥 넘어가는 게 맞다고 봐. 그게 아마 서로한테 속 편한 일이라고 생각하니까.